에나 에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오늘 삼월 이일, 삼월 이일? 네, 오늘 삼월 이일 그냥 보통 그냥 평범한 화요일입니다. 자, 화요일에 제가 촬영을 왜 켰느냐? 자, 어제는 삼월 일일 중복 없는 뽑기가 나온 날인데 왜 어제 촬영이 안 했느냐? 네, 어제 컨디션도 좀 안 좋았고, 네, 어제 여기 부산 쪽에 강풍주의보가 <laughs> 일어나가지고 막 인터넷 연결 막 그런 선들 다 끊겨가지고 와파도 제대로 안 돌아가고, 그래서 음 게임도 잘 안 돌아가는 <laughs> 안 돌아가다 보니까 음 네, 기분이 좀 나빠졌어요. <laughs> 네, 아무튼 뭐 이런저런 이유로 어제는 촬영 못하게 되어가지고 오늘 뒤늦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이쁜 중복 없는 뽑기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공지사항이 너무 많은데. <laughs> 자, 먼저 삼월의 프레젠트, 이거 브이아이피 분들을 위한 보상 혜택이죠. 헉, 저 후드티 너무 귀여워. 아, 저 원피스로 이제 두 벌의 효과, 팔레트 원피스라고 하네요. 이렇게 후드티 하나랑 원피스 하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나봐요. 악마아이, 그리고 악마롱, 악마립. 역시 브이아이피 혜택이란 것 같아, 그런가 되게 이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 또 현질 이벤트죠. 자, 눈부신 숲속 소녀의 눈동자, 따스한 봄날에 따내린 트윈, 뒷장미 자수 원피스. 헉, 원피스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눈은 너무 부릅던 거랄까? 아닌가? 저 입을 잘못 고른 것 같아요. 입을 딴 걸로 했으면 이쁠, 이뻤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삼월. 아, 무과금러는 또 그림의 떡을. <laughs> 자, 그리고 이번에 데일리 룰렛 신상이 오픈되었습니다. 뭐가 있는지 좀 한번 훑어볼까요? 또는 자, 사무실 벽지, 사무실 마루, 꽃밭 벽지, 이거 튤립 꽃밭이네. 튤립 꽃밭 벽지, 튤립 여기 밑에 마루, 그리고 튤립 행성, 튤립 언더, 리본으로 묶은 튤립. 저건 약간 계단 느낌 납니다. 그리고 튤립 장식, 어? 이건 약간 팬시우 같은데 레어입니다. 자, 그리고 양쪽으로 따은 머리, 조개 껍질 장식 보닛. 헉, 이 보닛 되게 이쁘지 않아요? 원피스 근데 어울리는 게, 잠깐만, 이거 원피스는 어쨌냐? <laughs> 잠시만요. 이거 원피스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 뭐 보닛 이쁘고, 이 뭐 펌퍼스, 그리고 저기 밑에 보니까 우산도 있는데 왜 옷은 없죠? <laughs> 왜 옷이 없지? 설마 그렇다고 얘가 그 세트는 아닌 것 같은데.
왜, 왜 옷은 없지? 왜, 왜지? 음, 일단 여직원 유니폼, 여직원 안경, 그리고 튤립. 잠시만. 얘 설마 하늘인가? <laughs> 이 장식 하늘인 것 같아요, 약간. 음. 그, 왜냐면 이게 팬시자 팬시우인 것 같거든요, 이 둘이가. 반전은 얘가 데쿠자 데쿠일 수도 있어. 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는. <laughs> 아니, 잠시만, 그렇게 따지면 너 하늘 여기 있잖아. 넌 뭐니? <laughs> 이 튤립 장식 뭐냐? 아. 네, 여러분, 저는 멍청이였습니다. 예, 이 튤립 장식 보니까 이 룸템이잖아. 행성템인 줄 알았는데. <laughs> 어, 지금까지 행성템인 줄 알았습니다. 그럼 저 룸 프레임인 것 같네요, 저거는. 자, 그리고 핸드메이드 자수 리본, 튤립에 날아드는 나비, 그리고 튤립 꽃반 하늘, 튤립 꽃바구니, 바람을 즐기는 튤립, 프릴 세더 원피스, 핑크 퍼 포쉐트, 실크 리본 피어스, 시스루 도트 타이즈, 해바리, 해, 해바리? <laughs> 해파, 해파리, <laughs> 해파리 리본 펌프스, 심해 해파리 우산. 우산이랑 펌프스, 그리고 저 보닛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아마 지금 해파리 옷이 없는 이유는 다른 룰렛템에 나올 예정인가? 음, 아직까지 등장하기 전까지는 잘 모르겠군요. 뽑기 리스트는 왜 들어간 거니? 공지사항. 자, 그리고 또 현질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삼월 칠일 일요일 자정까지만 도넛 결제 시 일 점 오 배 이벤트. 법! 자, 오늘 신상 뽑기입니다. 아, 오늘은 아니고 어제의 신상 뽑기죠, 정확히는. 자, 어, 어제의 신상 뽑기. 자, 얼어붙은 세계와 봄의 전령. 전령, 약간 요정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복는 뽑기 삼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접속하시면 뽑기 티켓 한 장이 지급되니까 도넛 꼭 아끼시면서 뽑기를 사용하시면서, 네, 도넛을 좀 아끼시면서 중복뽑을 돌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뽑기 티켓의 유효기간은 일 일이고요. 뽑기 티켓은 포미의 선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오 일간 이용 가능한 스페셜 뽑기고요. 이번 아이템의 개수는 마흔한 개. 음, 마흔한 개, 음, 중복뽑 적당한 개수가 나왔습니다. 짭! 자, 그리고 또, 아, 또 포미의 선물이 등장했습니다. 삼월 오일 자정까지만 진행되고요. 팔레트 아이템으로 나만의 나비를 완성해요. <gasps> 나비 날개다. 날개가 짱 커요. 역시 날개는 커야 돼. 음, 이건 약간 투명한 날개, 이건 노란 봄의 날개, 그리고 이건 약간 겨울 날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투명, 노랑, 파랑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천 아이템인데요. 어둠 속에서 봄을 알리는 나비. 이거는 필터인 거예요. 룸 필터. 룸 필터인 것 같은데? 자, 도넛 및 뽑기 티켓에서 뽑은 경우만 횟수로 인정되고요. 연속 뽑기 보너스는 애초에 중업 뽑은 연속 뽑기가 안 되는데 왜 저게 자꾸 들어가는지 이해가 안 돼, 되지 않습니다. 자, 포미의 선물 아이템은 선물한 포미의 선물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정까지 뽑은 횟수를 기준으로 보상이 지급되며 보상 아이템은 삼월 팔일 오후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됩니다. 요즘 이게 포미의 선물 오류가 되게 좀 잦은 편인데, 음, 이번에는 오류 없이 정상적으로 지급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어제 삼월 일일이잖아요. 삼월 일일 기간인 뽑티를 사용해서 지금 현재 두 개는 뽑은 상태입니다. 서리 내린 오버스커트랑 그리고 안내인 얼음 요정. 그래서 옛날에 나왔던 아이스 캐슬? 그 테마를 조금 섞어서 해봤는데 어, 이미 중없뽑 다 뽑은 느낌입니다. <laughs> 왜냐면 아이스 캐슬도 중없뽑이었기 때문에 어, 그 전에 그래도 스타일은 빼야지. 왜냐면 오늘 뽑은 거에 따라 코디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딴딴딴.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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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띵. 로딩이 길다. 자, 상점 고! 자, 스타일. 자, 먼저 얼음요정부터 해볼게요. 겨울을 비추는 얼음요정 아이. 롱이 되게 이뻐요. 이거 앞머리도 이쁘고 뒷머리도 이쁘고. 와, 앞뒷머리가 이렇게 이쁜 거는 좀 힘든 <laughs> 경우인데 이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자, 서리 내려 얼음요정의 롱헤어. 그리고 서리인 오버스커트. 이거는 겉에 아우터 쪽입니다. 그리고 레어 옷인 겨울을 수놓, 수놓은 살얼음 드레스. 그리고 제가 아까 뽑은 안내인 얼음요정. 그리고 서리 내리는 얼음구두. 음, 액세서리도 한번 좀 껴줄까요? 얼음요정. 자, 아, 이건 봄이네? <laughs> 이건 봄, 봄 친구. 이 꽃 퀄리티 봐요. 와, 고요하게 피어난 얼음꽃. 꽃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다. 그리고 어, 치크가 잘 안 보인다. 잠깐만. 자, 고요하게 피어난 얼음꽃은 음, 빼주고. <laughs> 자, 뺨을 비추는 봄의 빛. 어, 뭐야, 이것도 봄템이야? 어, 봄템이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리고 얼음나비 귀걸이, 한 송이 푸른 얼음꽃. 오, 눈 내린다. 조용히 흩날리는 겨울의 조각. 음, 얼음요정 친구는 이게 끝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끼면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봄도 해보겠습니다. 봄은 이거 눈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사랑스러운 봄의 전령 눈동자. 어, 보부도 되게 귀여워요. 발랄한 봄의 전령 보부. 그리고 봄의 요정은 이렇게 나롯입니다. 봄을 알리는 나비 원피스. 그리고 봄을 알리는 나비 드레스. 그리고 따사로운 봄날 타이즈. 여기 타이즈 잘 보면 나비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나비 장식이겠죠? 시, 실제 나비는 아니겠지. <laughs> 음, 음. 자, 그리고 봄의 전령 붙임머리. 이 붙임머리 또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추위를 감싸는 봄의 전령. 눈에 붙어있는데? <laughs> 이거 괜찮은 건가? 자, 그리고 뺨을 비추는 봄의 빛. 여기 머리 장식 은은하게 빛나는 봄의 프리즘.
아, 또 봄하면 꽃이죠. 찬란하게 빛나는 머리 장식, 봄의 전령 귀걸이, 모여드는 봄의 전령 나비 친구들. 음. 그리고 햇살 아래 피어난 봄의 꽃. 어, 아우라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어, 어우, 아우라, 아, 아우라가 아니고 그 액세서리 꽉 찼어요. <laughs> 봄을 부르는 나비 스틱. 자, 그럼 스타일 액세서리는 이 정도로 보고요. 룸. 어, 룸은 왠지 뭔가 별거 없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냐, 왜 이렇게. 자, 얼어붙은 세계와 나비 벽지, 그리고 필터템이 어둠 속에서 봄을 알리는 나비, 얼어붙은 세계와 나비 마루, 고요하게 빛나는 얼음꽃. 잠시만, 룸템 이게 끝이야? 어, 날아오르는 푸른 얼음 나비. 잠시만, 룸템 이게 끝이야? 진짜? 다섯 개 끝? 어. 아니, 뭐 침대도 없고 욕조도 없고 화장실도 없어? 어. <laughs> 네, 다른 테마 조금 조화를 해서 코디, 어, 약간 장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코디는 옷이잖아. <laughs> 자, 행성입니다. 자, 햇살 속에 춤추는 나비나무, 차디찬 눈꽃파랑과 고드름. 이것도 하늘이 구분이 안 돼요. 어떤 게 하늘이지? 그리고 푸르게 어, 얼어붙은 서리행성, 얼음을 비추는 프리즘 언덕. 어, 이게 겨울이고 약간 이게 봄인가? 그리고 깊게 가라앉은 얼음 하늘. 얘가 하늘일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얘랑 얘는 프레임인가 그러면? 서리 속에 피는 얼음꽃, 봄을 부르는 영롱한 빛의 문, 빛바랜 얼음 계단. 어, 비, 빛이 이렇게 돼가지고 약간 얼음 느낌보단 봄 느낌이 좀 더 센 것 같아요, 계단은. 그리고 고요하게 퍼지는 아이스 버블. 버블, 버블. 자, 그리고 푸른 심연의 주얼리 아이스. 음, 일단 얘가 팬시우, 얘가 팬시자. 그리고 얼어붙은 세계의 꽃과 나비. 아, 이 꽃과 나비가 되게 이쁜데 얘가 하필 또 데코네요. 아. <laughs> 자, 해빙을, 해빙을 아쉬워하는 얼음나비? 해빙? 해빙이 뭐지? 음, 해빙 잠깐 검색하고 오겠습니다. 궁금한 건 못 찾는다. 네, 해빙을 검색하고 왔는데 그 봄과 겨울이 약간 좀 대립되는 거잖아요. 봄은 따뜻하고 뭐 겨울은 좀 차가운? 차, 차갑고 추운 그런 느낌이니까 약간 대립하는 거잖아요. 그 봄과 겨울의 사이가 약간 누그러진 게 해빙이라고 합니다. 음. 아, 정확히 해빙이 그 뭐 봄과 겨울 그건 아니고요. 그냥 서로 간에 약간 사이가 누그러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봄과 겨울이 친구가 된 건가? 음. 솔직히 포켓미니 나오는 테마마다 좀 알 수 없는 <laughs> 컨셉들이 좀 많이 나온 것, 많은 것 같아요. 정확히 스토리라도 나오면 좋을 텐데.
음, 봄을, 알, 봄을 알리기 위해 차갑게 얼어붙은 세계에 찾아온 나비. 어, 아, 봄이 왔다고. 봄이 왔다고 알려주려고 온 건가? 이 봄의 요정 친구가? 음, 여전히 컨셉을 알 수 없는 에나입니다. 자, 총 아이템 개수 마흔한 개. 근데 지금 어제 두 개 뽑아서 두 개 획득한 상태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먼저 할인부터 고! 어? 스타트 슈레? 어머나. <laughs> 자, 제가 실컷 겨울 코디로 해놨는데 봄의 요정 눈이 나와버립니다. 아, 이거 오늘 코디 바꾸나? 자, 일단 봄의 전용 눈동자 나와줍니다. 좋아요. 두 번째. 어이, 봄 코디 해나온 것 같은데 이거? 자, 햇살에 피어난 봄의 꽃. 마지막 할인. 어이, 봄 코디 해야 나온 것 같은데 진짜. 지금 스타일만 계속 나온 것 같은데. 자, 봄을 알리는 나비 드레스. 자, 이제 뽑티입니다. 뽑티 뽑티 뽑티. 내일 미니 뽑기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보통 안 나오긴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삼 일 거는 일단 남겨둘게요. 그럼 오늘 다섯 장 쓰고 다섯 장 또로록. 자, 조용히 흩날리는 겨울의 조각. 지금 오늘 스타일만 뽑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음. <laughs> 근데 아까 뭐, 나, 뭐 나왔지 아까? 그냥 지나가 버렸어. 어, 뭐가 나왔지? 아까 뭐가 나왔지? 이거였나? 아, 기억이 안 나. 잠시만, 이거 진짜 스타일만 나오는데 이거? 왜, 왜 이러지? 중, 이 중복 없는 뽑기 아니었나 이거? 잉? 어, 일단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두 장. 아니 잠깐만, 진짜 스타일만 나와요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 뭐지? 응? 지금 스타일 액세서리만 나온 거 보셨습니까 지금? 지금 행성 아무것도 안 떴고? 룸도 아무것도 안 떴어. <laughs> 뭔, 뭔 경우야 이게. 내가 무슨 뭐 스타일 따로 뽑은 줄 알겠어 누가 보면. 아이고 뭐, 뭐지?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자, 도넛 사용하겠습니다. 어? <laughs> 왜, 왜 행성이랑 룸은 안 줘? 왜? 자, 찬란하게 빛나는 머리 장식. 어, 이제 드디어 이제 룸템 나오는데요. <laughs> 자, 고요하게 빛나는 얼음꽃.
근데 이거 너무 스타일이 액세서리 <laughs> 많이 쓴 것 같은데? 아무래도 스타일이 액세서리가 아이템이 많아서 그런가? 뭐 그렇다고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은데? 확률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지도 않는데? 어, 일단 계속 가볼게요. 자, 얼어붙은 세계, 꽃과 나비. 아, 저 진짜 데코가 아니고 뭐 데코자 이런 쪽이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필터는 껴야 되는데. 음, 계속. 자, 봄의 전령 귀걸이. 오늘은 뭐 일단 겨울 코디는 이미 됐으니까 오늘은 봄 코디를 좀 해볼까요? 잘해요. 빠밤! 오늘 봄 코디 해야겠다 이거. <laughs> 오늘 봄만 지금 잔뜩 나오고 있어요. 마지막 뽑! 잘해요. 빠밤! 근데 갑자기 얼음꽃 장식을 주면 어떡해? <laughs> 아, 근데 이거 갖고 싶은데. 어, 지금 뭐 포미의 선물에 뽑티 뭐 없나? 어, 있긴 있네. 일단 이거 두 개짜리 받으면 이거 삼월 삼일까지 아니야? 아, 음, 삼월 삼일까지네. <laughs> 음, 그 삼일절에 다들 이거 뽑티 받으셨나요? 삼일절이라고 이렇게 삼일절 기념할 뽑기 티켓 다섯 장을 보내드립니다. 지금은 지금 안 받고 지금 존버 중인데 그냥 받, 받을게요 그냥. <laughs> 뭐, 뭐 계속 묵혀둬봤자 좋을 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뽑티 몇 장만 좀 더 써볼게요. 또로록. 절대 제가 레옷을 노리는 건 아니고요. 음. <laughs> 레옷 노리는 건 아니고, 음, 그냥 조금 더 돌리고 싶어서 그래요. <laughs> 자, 주얼리 아이스 팬시자. 자, 날아오르는 푸른 얼음 나비. 이거 룸 장식이죠? 지금 이제 반 뽑았는데, 아, 막 오늘 이거 뽑티 돌렸는데 막 나비 없으면 제일 마지막에 나온 거 아니야? 아, 그러면 곤란한데. 또로록. 어, 한 번만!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라도 <laughs> 음, 아쉬워하는 나비. 뭔가, 뭔가 내 마음 같다. 조금 더 돌리고 싶지만 내일 미니 뽑기가 나올지도 모른다는 그런 긴장감 때문에 뽑지를 못하네. <laughs> 자, 일단 봄 코디를 좀 해볼게요, 오늘은. 음, 어쩔 수 없이 저 나비 드레스 낄게요. 머리는 어떤 걸로 하지?
오늘도 이 머리 쓸까? 이거 아마릴리스 좀 쓸게요. 아마릴리스가 약간 좀 노란 나비 봄 느낌 잘 나는 것 같아서 머리 장식 껴주고 프리즘 얼굴템 두 개 껴주고 치크도 껴주고 지팡이는 안 나왔고 날개는 나중에 보상으로 얻어야 되고 아우라 이 겨울 조각도 같이 껴줄게요. 그리고 봄의 눈! <gasps> 눈이 너무 이뻐. 눈 짱 이쁘다. 자, 요정이니까 이렇게 좀 날아볼까요? 날옷이 없으니까 내가, 내가 날개 해주마. 내가 날개 해줄게. 그리고 명색이 날, 뭐, 날개란다. <laughs> 명색이 요정인데 날개를 껴줄게요. 날개 종류가 근데 되게 많은데. 음, 어떤 날개가 요정 날개 같-, 같을까? 나비 날개니까 그냥 저거 껴줄까? 다른 건 솔직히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솔직히 이 브이아이피 이 나비 날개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우라 조금 앞으로 와주고 액세서리 더 껴지나? 아, 이거 끝이네. 오, 오늘 딱 맞게 코디를 했네요. 자, 저장을. 얼굴에 눈결정 있으면 좀 그러니까 <laughs> 얼굴에 눈결정 없을 때 딱 저장해두기. 오케이, 저장 완료. 그리고 오늘 뽑은 행성템들도 여기서 좀 바꿔줄게요. 행성 껴주고 언덕은 안 나왔고 계단도 안 나왔고 문도 안 나왔고 데코장. 자, 이거 좀 차이가 클까? 얼음꽃 끼면 어, 분위기가 확실히 깨지긴 하는데 <laughs> 역시 필터는 최고입니다, 여러분. <laughs> 필터빨, 필터빨. 그리고 프리즘, 아니 프리즘 주얼리 아이스? 팬시우도 없다. 아, 오늘 행성템이 좀 안 나와가지고 코디하기가 좀 애매하네요. <laughs> 진짜 바꿀 게 없네. 그냥 이 상태로 저장해두고요. 내일 미니 뽑기가 안 나온다면 제가 그 삼월 삼일에 거랑 삼월 사일까지인 뽑티를 계속 써서 코디를 이렇게 계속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음, 뭔가 좋게 나온 것 같기도 한데 안 좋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약간 좀 뭔가 묘한 기분이 드는 에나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도 선물함 도넛 선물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물함 따란! 자, 네, 고쿨님께서 왕비의 떡갈비 두 개를 보내주셨습니다. 고쿨님이 보내주신 떡갈비 두 개 소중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냠냠! 아, 근데 떡갈비 시, 실제로 먹고 싶네요. <laughs> 고기 고기.
자, 그리고 또 시즌제 지금 계속 진행 중인데, 음, 여전히 시즌제, 아, 그 시즌제, 제 시즌제 이거 빈칸 궁금해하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음, 살짝 보여드리자면 지금 슈레, 슈레 일단 여섯 개 다 없는데 나무는 일단 제가 안 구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슈레눈, 슈레어, 벽지, 필터, 그리고 행성 필터 이렇게, 아, 룸 필터, 행성 필터 이렇게 구하고, 저거 하트업 저거 없고, 언덕이랑 저거 하늘은 또 제가 안 구하고 있어요. 기프트 박스 저게 프레임인가? 프레임이면 구하는데 하늘이면 제가 또 안 구하고 있고요. 부츠, 선물 포장 테이블, 조리도구 화분, 스위트하트문, 러블리 데코 계단. 일단 반 이상은 뽑아놨기 때문에 음, 빈칸이 약 반 정도? 거의 대부분 상단이란 게 좀 아쉽네요. <laughs> 게다가 이 슈레눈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뭔가 옛날에 빨간 모자 교환눈 느낌 난다랄까? 자, 도넛 선물 확인! 자, 오늘 여덟 분이 보내주셨습니다. 은채님 도넛 감사합니다. 러브님 도넛 감사합니다. 토깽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블리안님 도넛 감사합니다. 박유한님 도넛 감사합니다. 냠님 도넛 감사합니다. 다혜님 도넛 감사합니다. 여명님 도넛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선물함 도넛 선물 이렇게 또 챙겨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laughs> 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좀 약간 오늘 말 엄청 버벅거렸는데, 네, 지금 오늘 좀 정신이 없네요. 오늘 학교 갔다 왔습니다. <laughs> 네, 개강을 해가지고, 음, 학교를 다녔는데, 그래서 약간 공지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영상 촬영은 거의 네 시에 촬영을 하는데, 이게 학교 가는 날이면 또 네 시에 촬영이 좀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막 집에 막 다섯 시에 올 수도 있고 여섯 시에 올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음, 일단 시간이 변동된다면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나 아니면 포켓미니 자유 게시판에 글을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뭐 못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개인 게시판에도 남길 수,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내일 미니 뽑기 나올까? 아니면 안 나와서 중어뽑을 조금 더 채우나? 음, 어떻게 될지 내일 기다려봅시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정말로 끝! 에나 에나!